코코. 황태황태 줘요? 황태황태 먹고 싶어? 진짜? 황태황태 줄까? 쩝쩝쩝쩝. 어이구, 황태황태 먹고 싶다. 어이구, 코순이도 와요? 코봉이 황태황태 먹고 싶어? 황태황태? 코봉이 황태황태 줘? 안 먹고 싶어? 황태황태? 코순이 황태황태 먹고 싶어? 황태황태 먹고 싶어요? 코순이 놀까? 놀까? 놀아줄까? 코순이 놀게 할까? 코봉이도? 어이구, 눈을 크게 뜨고 있어요. 놀까? 코봉이도 놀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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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순이 놀까? 어이구, 쭉쭉. 놀까? 코코도 놀까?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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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